아, 힘든데. 아니네? 다행이다. <laughs> 야씨, 놀랬잖아 진짜.
Round one. Fight.
시작할게. 어씨, 이득 개크네. 오, 나이스. 오, 하나, 둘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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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, 씨발아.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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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형님, 아이씨, 막았는데 뭐냐, 아이씨.
Round two.
아, 다 접었으네. 안 되네. 오, 다행이다. 오, 와이씨, 이거 카운터하면 이거 들어가? 나이스. 저거 맞고 뭐, 몇이야? 저거 14였나? 으아, 달려가라. 형님, 아이씨, 왜 하단 안 쳐봤어요? 오씨, 깜짝아. 뭐야, 뭐야, 이거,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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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 안 하고 제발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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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 나래, 카운터 나래. 아이씨, 이거 너무해 진짜.
Round three. Fight.
아, 나 덮어 이렇게 뭘로 한 거야 도대체 나는. 아이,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많이야 이거. 아, 아파, 아파. 오, 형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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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파크할 거지 또. 그치, 씨. 아이, 잠깐, 진짜 왜 이래, 왜 이래, 진짜. 이상한 파크할 거잖아, 당신. 씨.
KO.
아니, 씨, 그 이상한 파크 갖고 왼발 오른발 눌렀는데 왜 오른발만 나가냐고, 이런 씨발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이씨, 벽광 시킬라 그랬지. 아,
Round one. Fight.
씨발. 알았는데 이거. 아, 아파요. 야야야야야야야. 아야야야. 여여여. 아이씨, 왜 안 눌러지는 것 같지? 그렇지.
Round two. Fight.
이렇게 길지? 형님, 어씨, 왜 이렇게 길어? 너의 팔꿈치가 길어. 에이씨, 이게 늦었다고. 하나, 둘, 서이더이, one, two, 니스, 슬라이디스, 안 되지롱. 파크 안함 거예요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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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.
KO. Round 3. Fight.
아, 쉣. 슬라.
KO. You win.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Round 1. Fight.
어려워. 아, 치, 으, 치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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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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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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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한, 으, 으, 형님, 형님, 아,
KO. Round 2. Fight.
어, 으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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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치, 으, 으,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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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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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, 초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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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퍼. Somersault 1타의 dragon upper를 하는 척해서 여기까지. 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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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면 안 되지, 형아. 형아, 야스. 아. 형아, 야스, 야스, 야스. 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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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스.
KO. Round 3. Fight.
어퍼, 이게 안 된다고. <laughs> 진짜 하이킥 어친 거 보고 눌렀잖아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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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몰랑. 아, 까비. 선생님 저연. 아유, 아프다.
KO. Round 4. Fight.
한손.
1, 2, 3, 어퍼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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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격기, 앉았어, 어퍼컷, 아씨, 미안. 쿵따, 서머, 잠깐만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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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이거 왠지 벗겨, 이거 될 것 같아. 몰라. 아씨, 아, 짧네. 저거라고 하면 몰라. command를 알려줘.
Fight.
막았다. 어퍼컷, 헤리, 서머스 다 잠깐만. 이거 아니었나? 다행이다. 이거 이타까지? 잠깐만. 나 자신 그만 나대. 물키야. 앵글이 왜 이래? 슬라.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아이고, 이럴 수가.
Stream's over. Whoops. See ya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레드 조심하려고 그랬지. 레아 쓰면 딱 좋을 것 같았는데. 아.
Round 1. Fight.
씨, 또 걸리네. <laughs> 시작 짠섬이냐? 씨, 확정이네. 더럽게 아프네, 진짜. 어우, 씨발, 디구나, 맞구나, 이렇게. 씨발, 안 돼, 저게 다.
Round 2. Fight.
저 막히고 14냐? 이것도 막히고 14냐? 기억이 안 나. 선생님 저요? 아, 잠깐만. 아, 좀 치는데. 진짜 너무 아픔. 아, 진짜 제발 왜 이딴 식으로 만든 거야, 진짜. 다행이다, 씨.
Round 3. Fight.
씨 흘리네. <laughs> 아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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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막았다. 야, 씨, 왜 나가니? 잠깐만. 막을 수 있었는데. 대전목 주스.
KO. Round 4.
오, 야미. 아이야, 이게 왜 들어가니? 짜, 나왔다, 나왔다. 아씨, 잠깐만. 으씨, 아파, 아파. 아, 잠깐만. 아, 존나 아파.
Final round. Fight.
오, 아파요. 아파, 아파. 어, 진짜. 하이볼 다 까먹었단 말이야. 아, 진짜 아프네. 오, 운이 너무 없잖아. 운이 없어. 안 죽네. 안 죽네. 안 죽었어.
KO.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힘들어, 씨. 아, 씨.
Round 1. Fight.
서비스 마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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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프지롱. 오, 다행이다. 아파, 아파. 이거 안 들어가지. 짜증. 이거, 원투, 우리, 아이야. 씨, 벽방에 내리. 아이, 아이, 씨, 디케가 내리. 고수니까. 아, 잠깐만, 씨발. 너무 나댔다. 알았어,
Round 2. Fight.
아파. 아이 짠, 또 걸렸짱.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이거 알았어. 카운터 안 나네. 2탄 중탄. 아, 질러. 썸머솔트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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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살아, 살아, 살아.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짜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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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Great. Round 3. Fight.
아파. 어이야.
KO. Ready for the next battle. Round 1. Fight.
저거 약간 야비하다. 저거 존나 야비하다. 맡기면 저거 쓰네. <laughs> 잠깐만. 안돼. 아파, 아파, 아파. 아빠 아파요. 아빠 너무 아파요. 잠깐만요. 이저기 왜 나오니? 아, 이거 안 맞지. 저기 말도 안 되는. 이거 피해봐라. 당해봐라. 노 패턴이다 이씨.
KO. Round 2. Fight.
이거 못 꺼 이거. 데미지 어퍼 어퍼만 더 하고. 아이 막았다. Somersault 할 거임. 이 진짜 왜 안 맞냐 이따가 씨. 놀라 돌려 돌려 돌려. 아, 어떻게 할 거야.
KO. Round 3.
Fight.
아씨, 개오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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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오거지. 엎어. 씨, 존나 어거지. 아이고, 아이, 씨, 존나 어거지. 지금 저 뭐야 이거. 아, 아파연. 엎어. 야, 야, somersault. Dragon upper. 아니, 안 걸리네.
Round 4. Fight.
흘렸는데, 흘렸는데, 레후. 야, 아파. 아, 존나 아파. 잠깐만. 다이브 할까? 색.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 하이킥. 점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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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걸렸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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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슬라이딩이다. 아, 잠깐만요. 씨. 진짜 패링 왜 안 됨 저거.
Final round. Fight.
이거 어떻게 막죠? 다행이다. 다닥이요. 라라라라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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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One, two, three, 몰라, 몰라. 이거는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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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KO. You win.
감사합니다.